안녕하세요. 하플리의 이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선호랑이 이시영입니다.
하플리는 이제 한복의 H와 그리고 적용하다라는 apply 합성어인데요. 특히 이제 한복의 선, 그리고 문양, 그리고 색감들을 현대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조선호랑이는 틀에서부터 얽매이지 않고 자기답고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성별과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한복이 가진 입는 사람을 생각하는 선이나 여유로운 실루엣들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와 육이오를 겪지 않고 그 한복이라는 복식 자체가 현대까지 이어져 왔으면 어떤 모습이었을까, 이런 게 궁금해서 어, 만들어진 브랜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조선호랑이가 일제강점기 이후로 한반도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돼서 그런 조선의 호랑이가 현대에 다시 나타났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브랜드 name이에요.
우선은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좀 웨어러블한 실루엣, 그리고 좀 감각적인 그래픽 등이 많이 어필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표현하고 있는 것들 좀 더 자기답고 좀 자신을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좀 활동성에 제약이 없는 디자인들이 많아서 좀 확실히 여성분들도 자기만의 색깔이 있으시거나 좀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시는 분들이 많이 착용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좀 저희가 표현하는 가치들이 잘 어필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철학이 많이 담겨 있는 그래픽들이 많은데, 자기다움을 계속 추구하고 자기의 길을 열심히 걸어가시는 분들이 그런 철학에 되게 공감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를 찾, 많이 찾고 계시는 것 같고, 힙하다라고 퉁칠 수 있는데 그 안에 또 철학이 담겨 있다 보니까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페이즐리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단청이라는 예쁜 요소가 있는데 그 단청이라는 요소를 어, 너무 올드하거나 전통스럽게만 표현을 하지 현대스럽게 표현을 해낸 거를 제가 못 봤거든요. 스트리트하고 트렌디하게 풀어내면 더 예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저희가 단청이라는 모티브를 이렇게 페이즐리 패턴으로 이게 표현을 했어요. 선암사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받았던 영감에서 그래픽에 녹여내려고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놀면 뭐하니에서 그 유재석님이 착용해 주셨던 그래픽이 선암사 호랑이 그래픽인데요. 이제 보시면 일반적인 좀 호랑이 그래픽이라던가 한국적인 그래픽과는 다르게 순천 선암사의 풍경이 있으면서 그 양쪽에 이제 민화에서 영감받은 조선의 범이 뛰어놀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적이지만 되게 독특하다, 그리고 되게 처음 보는 디자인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좀 이러한 점들이 좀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많이 어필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우파를 너무 좋아하는 팬이었고 그중에서도 프라우드먼 팀을 정말 응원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연락이 오셔서 저희 제품을 착용을 하시고 또 그 뮤직비디오까지 출연을 하셨을 때 가장 깊고 강한 팬심을 느꼈던 것 같아요. 좀 전하고자 하는 가치, 이런 한국적인 무드라던가 좀 자기답고 이런 프라우드먼의 그런 이미지들을 잘 표현해 주셔서 정말 기뻤던 것 같습니다.
무한도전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때 제가 좋아했던 그 유재석님이 저의 철학이 담긴 그래픽으로 저희가 만든 옷을 입고 방송에 나오시는 것 자체가 진짜 그렇게 노력한 게 좀 더 그쪽으로 한 발짝 두 발짝 다가갈 수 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돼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던 경험이었어요.
음. 음.
뭐 유재석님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유퀴즈나 뭐 놀면 뭐하니 유재석님 출연하시는 거 되게 잘 보고 있고, 진짜 아마 저 같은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무한도전을 너무 사랑하고 거기에 진짜 나 얼굴이라도 한번 비춰보고 싶다, 지나가는 시민으로라도 그런 마음을 품고 계시는 국민들이 진짜 많을 것 같은데, 기회가 된다면 제가 무한도전에 만약에 못 나가더라도 음.
그치, 그치.
유퀴즈라든지 <laughs> 놀면 뭐하니라든지 이런 데도 제가 한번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laughs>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나갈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완, 완전 어필.
어필 아니에요, 어필. 완전 어필. 네. 한복에서 가장 매력을 느꼈던 게 여자분들은 하비 체형이 사실 많잖아요. 좀 하체 비만 한복을 입었을 때 좀 저의 장점은 부각되고 보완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한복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이 무드와 이 한복이라는 옷이 지니고 있는 가치를 좀 더 널리 알리고, 그리고 제가 어딘가 이 옷을 입고 나갔을 때 나와 이러한 무드를 좋아하는 사람이 부끄럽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브랜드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의상을 전공했던 사람도 아니고 패션에 대한 세계를 잘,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었다 보니까 좀 진행하면서 좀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요. 아우터를 한다면 이 아우터에서 보여줘야 되는 실루엣, 꼭 들어가야 되는 요소, 그러한 부분들이 제가 공부를 했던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좀 매해 매해 옷이 사실 제 눈엔 되게 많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힘든 순간도 많지만 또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생각해보니 그렇게 매년 바뀌어가는 순간들의 좀 의미를 갖고 또 그러한 것들을 잘 전달드리면서 디자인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옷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를 표현하는 수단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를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좋아하는 모두에게 확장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많이 소통하고 의견을 나누고 또 그것의 중요한 부분들을 받아들이면서 성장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러한 패션? 그리고 이러한 문화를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더 많이 내 생각을 알리고 나누고 공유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야구 선수를 했었어요. 근데 엘리트 체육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 울타리를 벗어나고 싶다, 이 세상을 좀 뛰쳐나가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어요. 어릴 때. 대학을 가서도 체대로 진학을 했는데 체대도 어느 정도 그런 위계질서나 그런 통제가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들이 좀 더 확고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수필 같은 거를 많이 읽게 됐어요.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저도 아, 세계 여행을 꼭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지게 됐고, 세계 여행을 가려면 어쨌든 돈도 필요하고 군대도 해결해야 되고 직업군인이 되어서 군대와 그 금전적인 문제를 둘 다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좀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알오티씨를 하게 된 게 큽니다. 스무 살 때부터 어느 정도 인생 계획을 세워놓고 이제 군대를 갔었던 건데, 원래 목표는 세계 여행을 나가서 한국에 돌아오지 않는 것이었어요. 내가 살만한 곳을 찾아서 거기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사실은 계획대로 진행되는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계획을 뚜렷하게 세우기보다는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내가 어떤 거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좀 더 피부로 와닿게 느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원래 패션 일을 하겠다는 생각은 없었고, 어릴 때 항상 유니폼을 입는 삶을 살아왔어서 이 패션으로 저의 개성이나 기분, 철학 같은 것들을 좀 표현하고 싶었던 욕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패션을 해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체형 문제가 저도 좀 있었거든요. 운동을 했다 보니까 허벅지가 일반 보통 사람에 비해서 좀 많이 큰 편이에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생활한복이라는 어떤 그 형태를 알게 되었고 저한테 되게 잘 맞더라고요. 세계여행을 갈 때 아, 이런 생활한복을 입고 세계여행을 하는 것도 너무 나의 개성을 잘 드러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생활한복을 입고 세계여행을 했었고, 한국에 들어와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계기가 있었어요. 그때 아, 들어간다면 내가 어떤 일을 해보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던 시기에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느꼈던 생활한복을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인생에서 두 번의 가장 하이 텐션인 기회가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수능 끝나고랑 군 전역했을 때 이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때 그 에너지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군 전역했을 때 와 진짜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도전을 많이 했어요.
음.
그 도전하는 그때 그 마음을 좀 유지를 잘 하실 수 있는 에너지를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그 실질적인 방법이 저는 체력을 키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나만을 위한 시간이었던 거예요. 진짜로.
음.
체력을 키운 에너지로 열심히 도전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나와서 정말로 뭐든 할 수 있고 또 무엇이든 도전할 수 있는 분들이니 안에 계셨을 때는 좀 자신을 많이 되돌아보고 또 자신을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저도 한번 해봅니다. 네. 저는 정말 다른 전공을 가지고 다른 삶을 맞이하면서 살고 있는데요. 장점과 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단점이라고 하면 정말 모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실패, 그리고 어려움, 그리고 혼란을 겪을 수 있지만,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그 세계에 갇힐 수 있지 않아서 나만의 시각으로 해석, 해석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고민하고 계시다면 한번 경험해 보시고 그 경험을 통해서 아, 나 이거 맞다, 안 맞다, 아니면 나 잘할 수 있네, 없네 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뭔가 원하시는 바를 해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전공을 꼭 살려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내가 앞으로 하는 일에 모든 일이 그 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운동선수였을 때 내가 열심히 체력을 길러 나왔고, 군인일 때 어떤 시스템이나 사고체계나 어, 일을 진행하는 방향, 그리고 조직적으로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 그 여행자일 때는 어떤 여행을 할 때 주체적으로 움직이고 작은 선택을 하더라도 다 하나하나 나의 선택이 중요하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배웠었기 때문에 도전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이제 몰입해서 도전을 하시고, 거기서 얻은 교훈을 다시 또 다른 도전하고 싶은 일에 적용을 한다면 어떤 일이든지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초임 장교로 부대에 처음 딱 들어갔을 때 저거 뭐지? 창고인가? 했는데 실제로 생활하는 생활관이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준공일이 육십이 년이더라고요.
와.
병사들이 생활하는 걸 보고 너무 속상하고 슬펐어요. 그 첫날 나까지 이 사람들에게 너무 냉정하면은 힘들지 않을까? 체계를 넘지 않는 선에서는 최대한 잘해주려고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 뭐 환경을 다 떠나서 어쨌든 그 군에 계시는 분들은 태어나서 처음 겪는 일들인 거잖아요. 모든 것들이. 그래서 첫 번째로 건강에 유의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알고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맡은 임무는 열심히 수행하되 본인의 인생과 건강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방금 시영님 말씀만 들어도 우리 국군 장병분들께서 정말 많은 고생하고 계시고 또 어떻게 보면 소중한 청춘의 순간을 바치고 계시다는 거 사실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순간에 최선을 다해서 또 임무 수행이라던가 또 체력 단련 이런 거 집중하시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정말 잘 할 수